하... 간 보람이 있을 거야, 그치?
저희는 지금 오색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여섯 시 오십칠 분. 네, 산행 출발합니다. 자, 저희는 오색지구의 남설악 탐방 지원센터에 와 있습니다.
어디까지 가?
저기 현 위치 보여요?
응.
여기 남설악 탐방 지원센터 있잖아. 지금 우리가 여기 있고, 그래서 쭉 올라오면서 설악폭포 보여요? 설악폭포 지나서 대청봉까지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내려올 거고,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아, 단풍이, 아, 단풍이 들고 있네요. 이번 주가 설악산의 단풍 절정이라고 했는데 며칠 더 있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저희는 오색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서 대청봉까지 네, 가고 있습니다. 대청봉 사 점 팔 킬로미터 남았네요. 오늘 전체 이동 시간은 여덟 시간 정도? 네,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보통 일곱 시간, 여덟 시간이면 될 것 같고요. 아이랑 오시면 조금 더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초반부터 깔딱고개가 시작됐습니다. 아, 단풍이 예쁘게 들었네, 그지?
엄마 기다려.
어. 서윤아, 우리 일곱 번째 산행하고 있잖아.
어. 어.
봄부터 지금 설악산까지 왔는데 여기저기 갔다가 우리 산행하니까 기분이 어때?
운동이 돼서 좋은 것 같아.
그래? 응, 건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올라간 보람, 저기 정상에서 올라간 보람을 느끼는 게 너무 좋아.
어. 아, 진짜? 음.
뭔가 이 산에는
아.
대표색이 있는 거야. 대표색?
와, 그거 멋진 생각인데?
무슨 대표색이냐면 저기 여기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뭐 주황색은 없는데 주황색도 있을 것 같아.
어? 응. 음.
그리고 초록색, 초록색도 조금 있고.
그럼 이 산의 대표색은 그럼 무슨 색이야?
내 대표색?
아니, 이 산의 대표색은?
빨노주 초.
아, 그렇구나.
빨노주초. 빨노주초?
어, 산 예쁘다, 그지?
어쨌든. 응. 이제 천본가?
어.
간 보람이 있을 거야, 그치?
어.
아유, 진짜로 간 보람이 있겠지? 자, 여러분들 제가 드릴게요. 아니야, 내가 이렇게 생각해낸 거야. 여러분, 너무 힘들습니다. 언제나 힘듭니다. 등산할 때는 언제나 힘들어요. 팔사 삼십이, 팔오 사십, 팔육에 사십팔, 팔칠에 오십육, 팔팔에 육십삼, 팔구 칠십이,
아, 무슨 등산하랴, 구구단 외우랴.
구일은 구, 구이 십팔, 구삼 이십칠. 정상이야, 저게.
어, 거의. 어.
어. 구사 삼십육, 구오 사십오, 구육에 오십사, 구칠에 사십삼,
육십삼.
육십삼, 구팔에 칠십이, 구구 팔십일. 예.
아, 쉼터다.
하하.
오색일 쉼터. 우와. 와.
왜 더 가야 되는 거지?
와. 와, 산 되게 멋있다.
왜?
아, 일심터를 지나니까 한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올라오니 이렇게 예쁜 길이 다시 깔딱고개가 지나고 예쁜 길이 나왔습니다. 아, 단풍 예쁘다. 아, 예쁘다. 서연
아, 음, 뜯어줘. 한 모금 안 돼.
어?
한 모금도 안 돼. 알았어?
두 개 했어.
하나 바꿔.
안 먹을게.
따줘.
<laughs> 엄마 짜달라네. 엄마 안 먹는데.
엄마 초코우유 안 좋아해.
진짜로? 진짜로? 다른 건 뭐야?
삼각김밥? 줘?
응? 응? 응.
우리 쏟겠다. 조심해.
산은 매일매일 힘들어. 하지만 항상 보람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 너무나도 힘들 때 보람이 없어. 아, 보람이 없을 것 같아.
아니 뭐 자꾸 앉아. <laughs> 어서 가. 어, 저쪽으로 올라가면 돼, 저쪽으로.
아빠,
응? 여기서 먹을래?
우리 얼만큼 걸은 거야?
우리 육 점 구 킬로미터 세 시간 사십사 분 걸었어요.
아, 잠이나 잤으면 좋겠다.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났더니 피곤해.
아빠, 우리가 새벽 다섯 시 몇 시에 일어났나?
음, 새벽 다섯 시에?
이야.
대박, 다 왔어, 이서윤. 몇 미터 남았어? 오케이. 영 점 오 킬로미터. 어, 많이 왔다. 가자. 마지막까지 힘을 내봅시다. 오백 미터만 더 가면 돼요. 우리보다 높은 산이 별로 없어, 서윤아. 하...
언제 올라가?
정상 거의 다 왔어, 이제.
나 손 좀.
알았어. 지금 서윤이랑 아빠는 정상을 사백 미터 앞에 두고 있습니다. 좋아, 잘하고 있어. 스틱보다 기어 올라가는 게 편해?
어.
어, 어.
정상이에요?
힘들지 않았어? 괜찮았어?
올라오느라고.
오, 너 최고.
우와.
한두 번 올라온 솜씨가 아닌데.
와, 여기 줄 서서 사진 찍어야 돼. 그지? 가위바위보. 맞죠? 딱슨 다음부터야. 시작! 일, 이, 삼, 사.
여기 너무 재밌어요. 가을에 꼭 한번 오세요. 왜냐면 가을에는 멋진 풍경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한번 오셔야 돼요. 안녕!